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칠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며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오늘은 사명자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최첨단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적만 해도 장거리 전화를 하는 것도 신청을 해야 했습니다.
해외로 전화하는 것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었던 것으로 기억을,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지금은 인터넷으로 연결만 되어 있으면 전 세계 어디에 있어도 실시간으로 얼굴을 보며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실이 우리에게 또 다른 아이러니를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다른 사람과의 소통이 지나칠 정도로 과다한 것입니다. 과대 접촉, 초과 하이퍼링크입니다. 하루에도, 아니 십 초만 해도 얼마나 많은 정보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온라인 기사나 개인 에스엔에스에 들어가면 볼거리가 넘쳐납니다. 요즘에는 쇼츠라고 하죠. 짧은 영상에 중독이 되어서 그것을 보고 있다가는 날을 샌다고 합니다. 거기에 에너지를 쏟고 시간을 보내고 있으면 마음에 쉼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죠. 결국 이런저런 도구를 통해서 다른 사람과 소통은 많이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인격적인 소통은 줄었다라는 겁니다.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이름, 에스엔에스 친구는 많이 있지만 막상 힘이 들 때 만날 사람은 없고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 만날 친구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힘이 들 때 진짜 위로가 되고 어려울 때 마음 편히 만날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또 젊은이들은 자존심이 높아져 가고 있지만 자존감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낮은 자존감으로 자신을 바라보면 미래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데 이는 어른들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젊은이들은 자기 나름대로 힘이 들고 어른들도 비슷하게 고독감을 느끼고 있는 모두가 외로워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이런 고립감, 외로움으로 인해 자살 충동까지 느낄 정도로 정신적 압박을 받는 분들도 한둘이 아닌 것 같습니다. 희망의 부재로 인해 육체적인 병을 동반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의 녹초가 된 그런 사회가 된 겁니다. 오죽하면 정신건강의학회에서는 우울증을 우울병이다 라고 불러야 된다, 이러한 제안을 했습니다. 이것은 대인관계 깊이는 물론 자기 파괴적인 무서운 결과로 나타나는데 지금 이 시대가 그런 현상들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울증, 우울증의 정의를 찾아보니까 생각의 내용, 사고, 과정, 동기, 의욕, 관심, 행동, 수면, 신체 활동 등 전반적인 정신 기능이 지속적으로 저하되어 일상생활에도 악영향을 미치는 상태다. 이렇게 우울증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리스도인들도 예외라고 말할 수가 없죠. 요즘처럼 정치적, 사회적 대격변기의 시기에는 이 우울증, 마음의 독감으로 불리는 이러한 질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도 우울증이 찾아왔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원인을 세 가지로 분석을 했었죠. 첫 번째는 자신의 환경에 지나치게 집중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육신의 극심한 피로감이 찾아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사실을 보지 못하고 극단적인 감정에 치우쳤기 때문입니다. 결국에는 이러한 원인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죽여달라 이러한 말을 쏟아놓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큰 고통을 안고 있었던 엘리야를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는데 그 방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오늘날처럼 복잡하고 우울하게 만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엘리야의 치유가 재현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문으로 가셔서 칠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앞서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승리를 위하여 기도할 때는 불로 응답을 하시고 비로 응답을 하셨는데 육체를 가진 엘리야가 지쳐 있을 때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친히 찾아오셔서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그리고 육신의 회복을 위해 음식물을 먹이셨던 겁니다. 어떻습니까? 마치 지쳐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셨던 주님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신약성경 요한복음 이십일 장으로 가셔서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 당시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을 했던 제자들인데 십자가 앞에서 주님을 두고 모두 다 도망쳐버렸습니다. 목숨이 아까워서 도망은 갔지만 훗날 얼마나 스스로 자책하고 또 자책을 했겠습니까?
그런 제자들을 찾아오신 주님은 밤새 고기를 잡느라 고생한 제자들, 육신적으로 피곤한 그들에게 책망의 말이 아니라 손수 밥을 지어 주셨던 겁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말씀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자, 앞에서도 곤고한 육체가 회복할 수 있도록 먹이시고 재우시고 또 먹이시고 재우셨던 겁니다. 우리가 병들었을 때 쓰러져 죽을 만큼 힘이 들 때 찾아오셔서 우리의 병든 몸과 지친 영혼을 어루만져 주시는 주님, 그 주님을 만나는 것은 너무나도 귀하고 감동적인 일입니다. 처음에는 정신없이 하나님의 사자가 어루만져주고 먹여주는 떡과 물을 받아먹고 그대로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또 오셔서 또 어루만져 주시고 또 먹여주셨습니다. 이처럼 엘리야의 육신을 회복시켜 주니까 엘리야는 이제 기운을 차리고 일어나 다시금 사명의 길을 향해 달려갔다고 합니다. 본문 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이렇게 사십 일 동안 이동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갔습니다. 이 장면만 보면 마치 엘리야가 완전히 회복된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또 뭐라고 말을 하죠? 구 절에, 구 절과 십 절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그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엘리야의 마음에 아직도 뭔가 응어리가 남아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전히 육신은 회복됐지만 이제 그 우울한 마음은 아직 그대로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육체의 회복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 다 끝이 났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엘리야를 회복시키시는데 어떻게 하십니까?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다음으로 세미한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신 겁니다. 이것이 또 다른 하나님의 처방이었습니다. 마귀는 칼끝같이 도전하고 뭔가를 잘못하면 질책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불 후에 세미한 음성으로 여전히 영적인 침체 가운데 있던 엘리야, 우울한 그의 마음을 회복시켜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의 가사처럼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힘든 순간, 어려운 순간에 각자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정말 중요한 순간에 암송했던 말씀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마음판에 새겨진 말씀이 생각날 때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한 우리 모두는 성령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그분이 무슨 역할을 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접붙임을 받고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을 구세주, 주님으로 고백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처럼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이것이 세미한 음성이요. 이 음성이 우리를 붙잡아주고 회복시켜주고 다시금 일으켜주는 힘을 주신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삼십 편 오 절에 보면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어느 순간 이러한 말씀이 마음에 확 와닿을 때가 있습니다. 평소 지나쳤던 말씀이 새롭게 와닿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이런 말씀이 성경에 있었나 하며 놀라기도 합니다. 성령의 사람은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고 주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예비하신 말씀을 반드시 주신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요한복음에서 듣는다라는 말은 믿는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반드시 살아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죽은 자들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 그러한 사람을 포함하고 있지만 이것을 조금 더 넓혀서 적용을 하면 오늘날 우울한 마음에 사로잡혀 죽은 것처럼 지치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 무너져버린 영혼의 깊은 어두운 밤을 지내는 이러한 사람들도 포함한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되면 살아날 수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독감이라고 불리는 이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도 들으면 살아날 수 있습니다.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거기에 생명이 있습니다. 환경이 좋아진다고 온전히 다 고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이 좀 나아졌다고 괜찮아졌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질병은 주님께서 고쳐주십니다. 주님이 치유의 주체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치유의 주체는 주님이십니다. 그렇게 치유를 받을 때 인생의 제자리를 찾게 되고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치유를 갈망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을 떠난 데서 오는 외로움과 두려움이 모두 다 사라지고 온전한 감정, 온전한 상태로 돌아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에너지가 방전이 되면 충전이 필요하죠. 여러분들 모두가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배터리가 어느 정도 남았을 때 아, 충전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제 폰은 십오 퍼센트가 남으면 빨갛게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해야 된다라는 알람이 뜹니다. 요즘 폰이 없으면 생활이 완전히 마비되지 않습니까? 폰이 꺼진다라는 것은 폰이 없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완전히 방전되기 전에 충전을 해야 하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마다, 일마다, 때마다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통하여 영적인 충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규칙적으로 충전을 하고 더 많이 쓰면 더 많이 충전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세미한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새 힘을 공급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공동체를 통해서도 치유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엘리야가 계속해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본문 십사 절에 보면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오직 자기 혼자 나만 남았다는 불평입니다. 자기 혼자서는 더 이상 무엇을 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때로 혼자일 때도 있지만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이 말씀에 대한 내용이 로마서에도 나오고 있죠. 로마서 십일 장으로 가셔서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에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여기에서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들, 이 남은 자들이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이 보낸 서신을 보면 서로라는 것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서로 짐을 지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봉사하라, 서로 섬기라. 이것은 그와 같은 위치에 서 있으라는 말입니다. 혼자서는 우울한 마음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가족의 도움을 받든지 공동체의 도움을 받든지 하다못해 좋은 책이라도 읽어야 합니다. 아침에 자동차를 시동 걸어야 하는데 배터리가 방전되어서 시동이 걸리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다른 차가 와서 완전 방전된 이 배터리에 연결을 해줘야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교회를 몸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몸 가운데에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이처럼 공동체를 통한 치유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이 캐나다의 심리치유 저널이라는 임상의학 저널이 있는데 여기서 임상 결과 하나를 발표했던 적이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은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사람에 비해 우울증 발생 확률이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매주가 아닙니다. 한 달에 한 번, 한 번이 이십이 퍼센트의 우울증 감소 효과가 있다면 우리가 매주 주일 예배를 잘 참석하기만 해도 우울증이, 우울한 마음이 완화되지 않겠습니까? 교회에는 마음이 지쳐서 힘들 때 누군가 나를 위하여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함께 찬양을 하고 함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치유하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도 이러한 어려움이 회복되고 치유될 수 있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가 놀라운 치유의 현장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치유받은 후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이 요구하셨던 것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여러분, 이것이 무슨 명령입니까? 계속해서 사명을 감당하라는 건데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섬기는 일을 계속하라는 것입니다. 당시 예후는 개혁자였고 엘리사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 될 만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치유를 경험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곳곳에 세워질 수 있도록 힘을 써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민족의 지도자가 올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손길이 많은 영혼들을 치유할 수 있도록 내가 도구로 드려져야 합니다. 상처를 치유하지 않으면 그것이 가시가 되어 다른 사람을 찌르기 때문에 속히 치유받아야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 사랑을 받은, 이 치유를 받은 사명자로서 그 사랑에 사로잡혀 우리에게 주신 사명, 이것을 더욱더 힘있게 감당하는 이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때로 사건과 환경 때문에 넘어지고 낙심할 때도 있지만 다시 일으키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말씀하시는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일어나 사명을 감당하기 원하오니 민족을 치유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귀한 사역으로 주의 나라가 확장되는 은혜의 역사의 귀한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